원래는 사고가 나면 안 되는 장소였어요, 저기는. 그래서 한 5m 정도를 날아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119 부르고 경찰차 오고 뭐 해가지고, 와 진짜 이 사람 죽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정도예요. 진짜 제가 살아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할 정도로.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laughs> 제가 1월달 되고 나서 사고가 한번 좀 크게 났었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입원도 하고 치료도 받고 하느라 일을 전혀 하질 못했어요, 진짜로. 사고에 관한 거는 제가 이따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15일 만에 일을 나왔고요. 적응이 안 돼요. <laughs> 몸 상태는 아직 완성이 되진 않았어요. 아직도 아프긴 한데 계속 일을 쉴 수가 없다 보니까 일단은 최대한 조심하게 타는 상황으로 일을 할 생각으로 나왔습니다. 15일 만에 일을 나오니까 뭐 카카오도 그렇고 티맵도 그렇고 로지도 그렇고 콜마너도 그렇고 모든 어플들이 거의 다 초기화가 된 느낌이에요. 이제 완전 초보가 다시 시작하는, 콜을 나한테 잘 줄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laughs> 암튼 그렇게 해서 나왔고, 카메라가 됐든 핸드폰이 됐든 다 박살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카메라도 새로 하나 사고 핸드폰은 수리했어요. <laughs> 수리를 해서 깔끔하게 바꿨고, 아 진짜 사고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사나이님들 진짜 15일 만에 출근했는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순수익 15만원만 찍는 패턴으로 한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픈 상황에서 뭐 영상도 못 올리고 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사나이 모빌리티에 관심을 갖고 연락 주시고 가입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사나이 모빌리티 관해서 정말로 많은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고, 기사님들 입장에서 제가 정말로 일을 하잖아요. 제가 일을 하고 5년이라는 시간에 일을 하면서 기사님들한테 가장 필요한 게 뭔가라는 거를 고민을 하면서 좋은 걸로만 혜택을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15일 만에 잡은 첫 번째 콜은 여기 포일동 잠깐 들렸다가 동백 가는 콜을 잡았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2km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게 법인콜인데 물어봤어요. 이거 법인콜인데 제가 전동휠이 있는데 괜찮냐 그러니까 손님하고 통화해보고 문제 없으면 그냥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왜냐면은 4만원부터 떠 있다가 45,000원, 5만원, 55,000원에도 안 빠져서 제가 아씨 그냥 한번 자꾸 물어볼까라는 생각으로 잡았는데 역시나 그냥 가도 된다고 <laughs> 해가지고 이번 콜을 첫 번째 콜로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콜로 용인 동백으로 가시죠. 함께 가시죠. Go go! 아우 추워라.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13분이고요. 저는 여기 용인 동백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약간 외진 곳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외진 곳이어가지고 장비를 오케이 해준 것 같아요. <laughs> 금방 내려오네. 한 1.3km 안으로 들어가긴 했는데 역시 장비 타니까 금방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동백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 보면은 좀 전에 동천동 가는 게 25,000원인가 30,000원에 떠 있었는데 잡을 걸 그랬네요. 콜이 지금 그거 안 잡으니까 자질구레한 거밖에 안 떠가지고 애매합니다. 일단 여기 왔으니까 뭐 고민하고 말고도 없이 이마트 쪽으로 일단 나가보고요. 이마트 쪽 가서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카카오가 오류가 떴는데 지금은 되는 거 보니까 뭔가 고쳐진 것 같긴 하네. 와, 기사가 30명 찍히네요. 저는 지금 일단 그 이마트를 지나서 여기 모텔촌 있는 쪽 있잖아요. 이쪽까지 일단 왔어요. 왔는데 동네 콜밖에 15,000원짜리 밖에 안 떠가지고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15,000원짜리 잡고 나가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 분위기 좀 봐야죠. 아, 터치펜을 안 들고 왔더니만 손가락이 얼 것 같네. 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준비를 제대로 못하고 나온 것 같아요. 술집에는 사람이 조금 있긴 있는데, 이쪽엔 뭐가 없네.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laughs> 콜을 잡았는데 이걸 왜 잡았지 내가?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39분이고요. 저는 콜을 잡았습니다. 언남동에 뜬 콜을 잡았어요. 언남동. <laughs> 조금 멀리 있는 콜을 잡았어요. 3.7km 떨어져 있는 콜을 잡았고 초지동 가는 콜입니다. 안산 초지동 가는 콜이고요. 금액은 조금 아쉬운데 그냥 가겠습니다. 여기서 원래는 그 여주 가는 콜이 저한테 들어왔는데 59,000원에 들어왔는데, 아, 뭔가
새끼 쫄았네.
쫄려가지고 <laughs> 오랜만에 나왔는데 여주는 조금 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주는 살짝 놔줬습니다. 그냥 안 잡고 그냥 지켜보니까 조금 있다가 빠지더라고요. 손님한테 갔다가 일단은 저는 초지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지동 가서 뭐 수원 들어오는 거, 그 다음에 안양 들어가는 거, 뭐 이렇게 해서 목표 금액을 제가 순수익 15만원을 잡았으니까 동네 콜 타는 위주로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 두 번째 콜은 안산 초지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아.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30분이고요. 저는 여기 초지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콜은 있네요. 용산 가는 게 방금 떴는데 사당역을 경유해서 가는데 가는 길이 원래 사당을 경유하는 것 같긴 했는데 금액이 45,000원이어서 좀 안 땡겨서 안 잡았습니다. 여기는 뭐 여기 바로 앞에가 먹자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쪽을 보고 있어도 되고, 아니면 고잔역이나 저희 중앙역이나 역쪽 라인으로 천천히 라이딩해서 가면서 콜을 잡아도 되고, 일단 지금 도착했으니까 바로 요 근처 초지동 먹자 라인에서 콜이 뜨면 일단 잡겠습니다. 안산 동네바리 콜들은 있어요. 있는데 이제 그게 금액대도 괜찮은 것도 있는데 법인콜이어서 괜히 잡기 싫어서 안 잡을 뿐이지 잡으면 뭐 25,000원짜리도 있어요. 일단 여기 바로 앞이 먹자니까 여기 분위기 한번 쓱 보면서 5분 이내로 콜 잡고서 바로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38분이고요. 저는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김포 운양동 가는 콜이고요. 좀 쫄리기는 해요. 쫄리기는 한데 어차피 운행시간 여기서 45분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45분 찍히고 운양동이면은 거기 운양역 쪽도 있고 뭐 라이딩에서 구례까지도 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솔직히 지금 가면은 12시 전에 다음 콜을 잡고 빠져나온다라는 생각을 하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콜을 잡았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600m 떨어져 있어서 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요걸로 해서 저는 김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끄고. 아, 따당 쳐야 되는데. <laughs>
Nope.
화곡동 22,000원은 가고 싶지 않다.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36분이고요. 저는 여기 운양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운양역 바로 옆이고요. 지금 강서 화곡동 가는 게 22,000원에 줬는데 안 잡았어요. 운행시간 그래도 30분 넘게 걸릴 수도 있는데 3만원이었으면 내가 잡았다. 아, 배고프네. 아, 제가 일단은 따당을 치고 나가긴 해야 되는데 운양역 쪽에는 먹자가 별로 없어서 일단 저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순차적으로 장지역으로 먼저 빠졌다가 도저히 안 되면 구례역까지 갈 생각으로 일단 콜을 보겠습니다. 살아 돌아가야 되니깐요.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뭐 안양이나 수원 들어가는 거 한 방에 한 6만원짜리 잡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런 콜이 뜰 리가 없고, 이거를 나눠서 가야 된다고 하면 한 두 번에 나눠서 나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더 이상 안으로 들어가기보다는 내려가는 쪽으로만 한번 콜을 보겠습니다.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53분이고요. 저는 여기 구례역 있는 데까지 라이딩해서 왔거든요. 왜냐면 12시 전에 잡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다른 데서 버티는 것보단 구례역으로 빨리 와서 구례역에서 콜을 잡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 때문에 일단 이쪽으로 빨리 라이딩해서 왔고요. 오면서 콜 두 개를 안 잡았는데, 하나는 청라 가는 거 32,000원, 하나는 파주 야당동 가는 거 30,000원. 둘 다 30분 찍히는데 금액대 조금 아쉬워가지고 안 잡았는데 잡았었어야 되나? <laughs> 일단은 여기 먹자까지는 왔으니까 여기서 탈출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매번 올 때마다 뭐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아, 배고파. 어묵이나 하나 먹읍시다. 콜도 안 뜨는데. 얼떨결에 두 개를 먹어버렸네. <laughs> 배고파가지고. 제가 사고 나고 병원에 있으면서 삼시세끼를 다 먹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위가 늘어나가지고 집에 와서도 밥을 많이 먹고 막 하다 보니까 아, 위가 늘었어, 위가 늘었어. 이런 어묵을 두 개씩이나 먹다니. 파주 야당동 29,000원 안가? 투루카 각이구만. 1시간 반 죽었으면 투루카 타고 가도 돼. 15초 남았다. 가야겠다. 투루카를 타러. 그냥 투루카 타고 복귀하고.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몸이.
아직 안 잡았어요, 수루카?
아직 안 잡았어.
어.
두 대나 있는 것 같던데?
조심히 가시고 형님.
갔는데 또 없는 거 아니야? 어, 없어!
없어졌어요?
아이, 잡을걸.
대박.
<laughs>
그러니까 여기 딱 4층이다 보니까.
금은 다시 존버 가야 되는 거구나, 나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2시고요. 그 김포에서 그 동생, 단톡방 동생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콜이 너무 없어서 그 택트를 해가지고 여기 그 신사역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앞에가 논현역이거든요. 오면서 자가지고 지금 비몽사몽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복귀콜 하나 잡고 들어가려고요. 역시 강남 오니까 저희 집 가는 게 무조건 뜨네요. 저희 동네 가는 콜을 잡았고요. 금액은 조금 저렴하긴 한데 이거라도 타고 가야겠죠? 집에는 가야 되니까. 오늘 솔직히 몸이 조금 괜찮은 상태가 아니어서 심플하게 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김포를 가면서 뭔가 조금 말린 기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택틀에서 여기까지 강남 와서 또 복귀콜 타는 거 보면은 집에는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이번 주는 제가 몸을 좀 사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사고가 좀 크게 나긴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몸을 좀 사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사리면서 일을 하도록 할게요. 다음 주가 또 설 구정인데 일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이번 주는 조금 슬슬 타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사고 난 거에 대한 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현장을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일단 복귀콜로 의왕 하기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2시 35분이고요. 저는 여기 저희 동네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17분? 18분 걸린 것 같은데? 좀 더 키워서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안돼, 안돼. 힘들어가지고 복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하기동 보자마자 잡고 와버렸습니다. 자, 오늘 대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집까지 왔는데 더 탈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사고 났던 거 있잖아요. 거기를 한번 어떻게 사고 났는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고는 저희 동네 백운호수 요 먹자라인에서 사고가 난 거고요. 원래는 사고가 나면 안 되는 장소였어요. 저기는. 제가 사고 난 위치는 여기예요. 저희 백운호수 보면 여기 청초수 물회집이 있고 여기 백운 생고기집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 2차로로 달리다가 저기 2차로에 차가 한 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차로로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차선을 변경해서 가는데, 한 요쯤에서 여기 2차로에 있던 차가 갑자기 여기 건널목 있죠? 여기 건널목으로 불법 유턴을 하는 거예요, 일로. 근데 제가 여기 1차로로 오다가 그 차를 그대로 이렇게 차가 있으면은 옆에 사이드 미러 쪽을 바꿔서 이렇게 날른 거죠. 그래서 한 요쯤에서 날랐는데 두 바퀴 정도 돌아가지고 <laughs> 공중회전해서 제가 저쪽 1차로, 반대편 차선 1차로에 쓰러져 있고, 오토바이는 여기 건널목에 있고, 그래서 한 5m 정도를 날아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고는 여기 건널목에서 난 사고고요. 그 차는 말하기로는 자기는 2차로로 달리다가 1차로로 차선 변경을 하는데 핸드폰을 바닥에 떨어뜨려서 핸드폰 줍다가 핸들이 확 꺾였다라고 하는데,
뭔 개소리야!
저희 운전하는 사람들 알잖아요. 얘네들이 불법 유턴한다라는 거를 어디서 알았냐면, 저는 2차로에 있던 차가 갑자기 살짝 우측으로 틀었다가 확 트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턴하기 전에 살짝 오른쪽 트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탁 트는데 그 순간에 저는 벌써 그 차랑 거리가 한 10m도 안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멈출 수도 없었고 그냥 바꾸서 이렇게 날르면서 와, 이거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정신 차리니까 제가 <laughs> 바닥에 누워가지고 그냥 울고 있었거든요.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뭐 119 부르고 경찰차 오고 뭐 해가지고 응급실 실려가서 했는데, 너무 신기한 게 다행히 뼈가 실금도 안 간 거예요. 진짜 뼈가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나는 걷지도 못하는데. 그래가지고 걸을 수도 없는 상황인데 막 병원에서는 엑스레이 찍고 뭐 CT 찍고 했는데 문제가 없다 그래서 가라고 하는 거예요, 응급실에서. 난 걷지도 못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다른 병원 가서 입원해가지고 치료를 받는데, 역시나 제가 아무리 뼈가 안 다치고 했다고 해도 온몸이 다 멍이 들어버린 거예요. 진짜 온몸이. 그래가지고 막 뭐 옷을 입을 수도 없고, 옷이 닿으면은 다 아프고 누우면은 다 아프고, 하여튼 멍든 데가 닿는 순간 다 아픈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멍이 가라앉는 데까지 한 일주일 넘게 정말 아팠고 힘들었고 <laughs> 뭐 단톡방 식구들이 면회 온다는데 오지 말라고, 나 걷지도 못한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일주일 동안 계속 치료받고 중간에 머리 계속 아파서 CT 또 찍고 막 하고서 퇴원한 다음에도 이게 입원이 일주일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퇴원해가지고 통원치료 계속 받고 그랬습니다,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한 15일 만에 오늘 일을 나오는 거고, 영상을 경찰관들이 영상을 보는데 사고 나는 영상들을 볼 때 보통 개인이 본대요, 담당자가. 근데 이렇게 저처럼 큰 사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같이 보면서 이제 보는데, 와 진짜 이 사람 죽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정도였대요. 왜냐면은 차 중간을 받자마자 그냥 이게 휙휙 돌아가면서 <laughs> 날아갔기 때문에 너무 위험하게 날아가는 게 보여가지고 진짜 어디 막 갈비뼈 부러져서 한 14주 20주 막 이렇게 나올 정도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험회사도 그렇고. 근데 다행히 진짜로 진짜 천운이 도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일을 나올 정도가 됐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뭐 당연히 100대 0 나온 거는 당연한 거였고, 근데 이제 뭐 전치 2주밖에 안 나왔다는 것 때문에 합의금이 너무 작게 나오긴 했는데, 일단 합의금도 합의금이지만 저는 일단 진짜 제가 살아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할 정도로 사고가 정말 컸거든요. 그 영상 보면은 진짜 사람들이 죽었구나라고 할 정도예요. 근데 그 영상을 제가 녹화를 하거나 제가 받을 수 없다고 해가지고 저도 보기만 했는데, 와 진짜 시겁합니다. 시겁해. 살아있는 게 신기할 정도로 차를 들이받고 그냥 거길 공중으로 두 바퀴 돌아서 바닥으로 빡 5m 날아가서 떨어졌는데 살아있는 게 신기한 거죠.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 정말 1월 달에 큰 액땜을 한번 했고요. 오토바이는 그래서 폐차 처리를 했습니다. 오토바이는 폐차 처리를 했고 그냥 마무리를 어떻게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아직 다 모든 일 처리는 끝난 건 아니고요. 계속 사고 처리 관련해서는 계속 정리 중에 있습니다. 뭐 정리되는 대로 뭐 합의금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영상으로 한번 다루도록 할게요. 자, 사나이님들, 진짜 오토바이 너무 위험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뭐 내가 조심한다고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휠도 그렇고 정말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암튼 15일 만에 컴백을 했으니까 앞으로 영상은 자주 올리도록 할게요. 너무 오랫동안 영상 안 올려서 궁금해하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있고 걱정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영상 자주 올릴 테니까 오셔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사나이 모빌리티 관심도 가져주시고 지인분들 구독 누르게 해주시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고고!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trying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